아, 홍경민 씨. 새로운 여걸들 나오고서 처음 아니에요? 눈에 띄는 분이 누구예요? 바뀐 분. 앞에 두 분 계시네요.
우리 최여진 씨가 예, 아무래도 예.
최여진 씨가. 네. 자, 음악 주세요.
Can't touch this. You can't touch this.
오, 그렇죠. 이걸 시작해서.
You can't touch this. Can't touch this. My music hits me so hard, makes me say, oh my Lord, thank you. To me, what a mind to rhyme and to hype me. It feels good when you know you're down. A super dope homeboy from the Oak.
야, 홍경민 씨, 왜 정선희 씨 옆에 앉은 거예요?
<laughs> 지금 저 밖에 제 어떤 그 사랑스러운 후배들이 지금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어떤 그 선배로서
예.
뭐니 지금? 얘기가 좀 이상하게 흐른다. 사람 좋네. 사람 좋아. 뭐니 지금?
아, 선배로서.
선배로서 위험 요소를 좀 하나라도 제거해줘야 되겠다는 어떤 책임의식.
예. 예. 자, 다음 정선희 씨, 홍경민 씨. 홍경민 씨는 뭐 국방의 의무를 다 한 분이고, 얼마 전까지 뭐 유격 훈련까지 다 했던 분이기 때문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정선희 씨는 몸치, 소문난 몸치기 때문에 <laughs> 아, 이거 기대됩니다.
화이팅!
자, 정선희를 시작해서 홍경민 끝나는 순서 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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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앞으로, 앞으로! 야! 앞으로, 앞으로! 야! 야! 야!